마찰계수 시험은 두 개의 표면이 서로 접촉할 때 발생하는 마찰력을 측정하여 재료나 코팅의 마찰 특성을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대표적인 방법으로 평판법에 해당하는 ASTM D 일팔구사 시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시험대의 시험편을 긴 방향으로 평평하게 고정해줍니다. 또 다른 시험편을 sled에 감싸 준비해요. Sled를 시험편 위에 올려놓고 와이어를 연결해줍니다. 전용 프로그램에서 시험 속도를 설정하고 시험을 시작해요. 본 시험을 최소 오 회 이상 반복하여 정마찰과 동마찰 계수의 평균값을 기록해요. 큐머시스의 만능 재료 시험기를 사용하면 마찰계수 시험 외에도 다양한 시험이 가능합니다. 마찰계수 시험 장비가 필요하신가요? 이제 마찰계수 테스트를 큐머시스 장비로 경험하세요. One solution for test. 큐머시스가 만들면 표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웹사이트를 방문해주세요. 물성시험 장비는 큐머시스.